더블유씨씨의 정체에 대해서 많은 목사님들이 모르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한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분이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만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우리 예수님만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성령님으로 이곳에 오셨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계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분만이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 하나님만 섬기고 그분만 두려워합시다. 할렐루야. 이 더블유씨씨는 적그리스도의 앞잡이인데 우리가 영분별이 되어가지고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은 여러분을 은혜 주시고 더 함께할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만 구원의 주가 되십니다. 그 우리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이를 위해 모인 여러분 한 분 한 분 하나님이 더욱더 특별히 사랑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서 참으로 행복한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마귀는 하와를 미혹했습니다. 뭐라겠습니까?
선악과를 따먹으면 네 눈이 밝아 하나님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너, 그 말은 바로 너 중심으로 살아라. 인본주의가 무엇입니까? 내 중심으로 사는 것이 인본주의입니다. 하나님처럼 되라. 네가 하나님 되라는 것은 네 인생 네 마음대로 살아라 하는 것 아닙니까? 더블유씨씨는 바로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세계의 단일 정부를 이루기 위한 종교 통합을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벨탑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먹으면 죽으리라. 이건 영적 죽음이 맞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뱀 사단에게 여인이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할 것이요 너는 발꿈치를 상하게 된다. 이 사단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지만 너는 그것을 통해서 사단의 권세가 깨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것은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피를 위해서 피가 진 육체로 오신 것입니다. 흘리신 피로 우리의 죄 용서를 완성하셨습니다. 다 이뤘다. 우리 예수님만이 구주가 되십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마귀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세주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 되는데 이것을 부정한 것이 사단의 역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종교통합운동은 첫째로 종교 다원주의로서 예수님만 구원있는 것이 아니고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더블유씨씨에서는 소위 바르 선언문에 보니까 기독교와 타 종교는 같다는 것입니다.
더블유씨씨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실제 있는 그대로 내용을 제가 이 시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알게 된 하나님의 구원하는 능력이 예수의 죽음과 부활 사건에 나타나지만 이제 이 제한들은 초국됐다, 초월했다. 우리의 구원이 보편적이고 타 종교 신앙들 그곳에도 성령 역사한다고 나와 있어요. 이런 불교의 성령 역사입니까? 그리고 모택동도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자기 민족을 칠천만이나 죽인 모택동이 그리스도가 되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바울을 써놓은 원문입니다. 이걸 안다면 절대로 따라갈 수 없는데 이 바울의 무엇인지도 모르고 지금 따라가고 있어요. 불쌍하게 생각합시다. 네. 여러분, 다 종교에도 구원이 있단다면 우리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오셔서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시면서 심장에 피를 다 흘려서 죽으실 이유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둘째로 더블유씨씨는 용공주의를 지지합니다. 삼 차 총회 때 정치적인 해방, 경제적인 착취의 해방, 사회 구조의 해방이 구원이라 주장하면서 심지어 게릴라를 지원하고 있는 거예요. 헌금으로 총을 사서 사람을 죽이는 것이에요. 이것이 성리하신 일입니까? 예수님은 칼로서 일한 자는 칼로 망한다 했지 않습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곧 복음 영혼구원을 말하고 있어요. 기름 부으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마귀에 눌린 자를 고치셨으니, 영적인 것이 아니까 마귀에게 눌린 건 뭘로입니까? 사회권입니까? 영혼권이죠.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간의 실상이 뭐라고 합니까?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죽을라고 말하기 아니에요. 완전히 죽었어요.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납니까? 십자가 피에서 살려줄 영이 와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이에요.
이 피를, 십자가의 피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이 내가 변화되니까. 그래서 사회의 구원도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감사해서 섬겨야지요. 세 번째, 더블유씨씨는 개종전도 금지주의입니다. 다 종교를 믿는 자에게도 구원이 있는데 무슨 전도가 필요하겠습니까? 제가 몇 년 전에 국군중앙교회에 부흥회 갔는데 담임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해요. 종교 다원주의 사상에 물든 군목은 불교도 구원있다고 전도하지 않대요. 통탄한 일 아닙니까? 네 번째, 성경 불신주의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것이 기독교겠습니까? 저들은 전승이나 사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일 점 일도 변함없는 생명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블유씨씨에서 일 차부터 구 차까지 회의 합의 내용이 있어요. 그 중에 간단히 얘기하면 여러분, 다른 성생활도 죄가 아니랍니다. 점술과 무당과 함께 예배드렸고 일부 다처제를 허용해요. 동성애자도 성직을 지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우상과 사단과 어둠과 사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더블유씨씨는 종교 혼합주의예요. 오늘 본문에 나는 너의 하나님이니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으라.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삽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더블유씨씨를 따라간 것은 배도요 배교입니다. 더블유씨씨 사상을 가져온 것은 자유주의 신학입니다. 감리교 전 변선학장은 예수피나 돼지피나 같다 그랬어요. 그분이 대학교 학장으로 있었다면 그 밑에 신학생들이 뭘 배웠겠습니까? 여러분, 더블유씨씨는 교회를 노락질한 일이라고 스스로 바뀌고 있는데 그 이리에 양의 옷을 입혀준 자는 누굽니까?
다윗의 구국 공신 요압 장군은 잘 압니다. 요압이 전투에 얼마나 많은 공을 세웠습니까? 그런데 다윗의 후계자로 솔로몬을 따르지 않고 아도니야를 따랐습니다. 비참하게 죽임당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아도니야, 이건 인본주의 더블씨 같은 존재 아닙니까? 여러분, 한국에서 초대형 교회를 이룬 두 분이 분명히 한국교회 요압 장군 같은 놀라운 역사를 이뤘습니다. 그런데 그 두 분 제가 이름 말하지 않는다 알겠지요? 그 두 분이 더블씨 유치해가지고 한국교회를 이 모양에 만들어 만났습니다. 여러분, 다윗에게 귀 쓰임받은 요압은 말년에 브나야에게 죽임당했습니다. 비참하지 않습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드려야 됩니다. 아히도벨 모략이 뛰어났지만 압살롬을 따르다 망했습니다. 보수교단 협의회에서 있으면 부산총회 때 더블유씨 중앙위원회에서 예수님만 구원했다고 한마디만 하라고 그렇게 해도 지금까지 대답하지 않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걸 알면 어째서 그런 따르고 있어 개최를 하겠다는 것입니까? 여기 나오신 여러분들은 사 대 교회의 옷을 더럽힌 의인들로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믿음을 그루터기로 삼아서 한국교회를 다시 한번 소생해 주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거짓을 이기지 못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최후의 승리가 되십니다. 천주교가 부패해서 베드로 성당 건축할 때 건축비 조달을 해서 면죄부 판매한 거 우리가 잘 알죠. 루터가 구십오 개 조항을 가지고 항의할 때 칼 오 세가 보름스에 출동을 하겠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이 만류할 때 루터가 뭐라는지 아십니까? 보름스에 있는 모든 집의 기와장이 마귀가 되어 나를 공격할지라도 나는 그 자리에 가겠노라. 목숨을 건 바로 투쟁이었어요.
그 결과 죽, 교회는 죽지 않고 흑암의 장막을 걷어치우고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protest, 우리 프로테스탄트가 계신 건데 protest라는 단어지요. 항간다. 오늘 죄와 싸우지 않고 사탄과 싸우지 않는 교회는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나오게 된 것일까요? 한마디로 하나님을 만나는 분위기의 체험 없어요. 성령의 은혜로 예수의 십자가의 피를 경험하지 못해서 그래요. 보혈로 죄 용서받아 확신이 있다면 어떻게 피를 부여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복음이 사람 배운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성소 안에는 창문이 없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햇빛, 달빛이 빛이 비춰지지 않습니다. 그 안에 무슨 빛입니까? 일곱 금촛대의 불빛에 의해서 열두 떡상을 보게 했던 것입니다. 성령의 불빛에 의해서 생명의 떡, 하나님의 말씀을 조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과 귀에 할례받지 못한 자들이, 성령 받지 못한 자유신학자들이 더블씨를 만들었고 이를 분별하지 못한 사람들의 목사들이 따라오고 있어요. 저는 애장통합측 목사로서 교단을 배신한 것이 아닙니다. 저는 통합측 교단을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더블씨의 거짓된 의무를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단의 훌륭한 목사님, 장로님, 좋은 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더블씨 정체를 몰라서 끌려가고 있는 것이에요. 더블유씨 시작은 굉장히 좋은 의미로 하는 척했습니다. 일 차 때 보니까 국제난민기구를 설치했습니다. 그런데 삼 차 때 본색이 드러났어요. 삼 차 때 종교다원주의가 나왔어요. 얼마 전에 더블유씨를 바로 알자라는 책을 통합측 모든 교단에, 교단에서 보냈습니다. 제가 자세히 읽어봤습니다. 문제는 일 차부터 구 차까지 더블유씨의 회의 내용도 아무것도 모르고 바를 선언도 모르고 썼더라고요. 더블유씨는 평화를 주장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화평을 주는 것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다겠어요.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다윗이 전쟁터에 형 유물을 갔습니다. 골리앗이란 거장이 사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여가는 걸 보고 하나님을 사랑한 뜨거운 의분에서 싸우러 나갑니다. 지금도 골리앗 같은 WCC 예수님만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세를 부정하고 하나님의 군대를 모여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모여가고 있습니다. 이때 다윗은 골리앗 앞으로 뛰어나가서 물맷돌을 던졌기 때문에 역사가 되는 것이지. 생각해보세요. 물맷돌을 던지지 않는데, 믿음을 나가지 않는데 아무리 전능하시지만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다윗처럼 물맷돌 들고 나오신 분들 여러분을 특별히 사랑한 줄 믿습니다. 사울왕과 군사들이 벌벌 떨고 숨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내 구주 예수님이 사랑하신 예수님이 유일한 구세주를 부정하고 피주고 산 교회를 통째로 삼켜버린 더블 향해서 싸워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다윗과 같이 물맷돌 산돌입니다. 그 물맷돌 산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나아가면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새 역사를 줄 믿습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다니엘이 입은 이상 중에 머리는 정금이요 가슴은 베요 그리고 은이요 배는 놋이요 종아리는 철이었습니다. 근데요, 뜨인 돌이 날아와서 어마어마한 신성을 때렸더니 그 신상이 부서져 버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단의 상징 골리앗이나 큰 신상을 무엇으로 쓰러뜨렸어요? 무엇이었어요? 뜨인 돌, 산 돌이었습니다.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입니다. 성령의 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짜면 예수 피가 나온 것입니다. 십자가의 피의 사랑을 깨닫고 형제를 사랑한 것이 그리스도의 능력인 것입니다. 오늘날 내가 아가페 사랑한다면, 원수까지 하면 그것이 뜨인 돌이요 사단의 원수를 깨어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더블유씨씨를 지지한 분들은 사단에 속해 있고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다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더블유씨씨 신학 자체가 사단의 음모라는 것이지 교단에 속해서 누가 평신도가 압니까? 또 더블유씨씨 잘 모르고 따라가는 귀한 목사님들 많습니다. 여러분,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우리가 사단에 속지 않은 이 얄팍한 지식 하나 있는 것으로 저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면 더 큰 죄를 짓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사랑으로 이겨야 됩니다. 서로 사랑합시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지금 영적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싸웁니까? 하나님의 생명의 빛으로 어둠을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미움을 이깁시다. 성령으로 사단을 제압합시다. 진리로 비진리를 이기시기 바랍니다. 아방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블유씨씨와 같이 종교 혼합주의에 빠졌을 때 바알이 여호와인가, 바로 바알이 하나님인가 여호와가 하나님인가 응답된 신 불로 응답된 신을 내기로 했어요. 그때 엘리야가 한 일이 뭡니까? 성경에 이렇게 말합니다. 무너진 제단을 수축했다 순서가 그랬어요. 여러분, 바알이라는 기복신앙, 성공주의, 물량주의 앞에서 많은 교회들이 십자가 복음이 무너졌습니다. 윤리, 도덕, 철학, 율법, 자유신학이 강단을 점령해가지고 피 묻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사라진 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급한 것은 무너진 제단을 먼저 수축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성령의 불이 떨어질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 피가 있는 곳, 보혈이 있는 곳에 성령이 역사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한국교회 주의종의 저부터 뼈를 깎는 회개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 마음의 도랑을 기뻐하고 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엘리야 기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각을 뜬 송아지를 태워버렸습니다. 백성들이 여호와 여호와가 하나님이다, 여호와가 하나님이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여호와가 하나님이라고 고백합시다. 예수님으로 구주라고 고백합시다. 할렐루야. 백성들이 거짓 선지자를 기손 시내가로 가서 죽여버렸습니다. 오늘 우리 원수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믿지 않는 자유신학자를 몰아내는 것입니다.
저는 통합측 목사로서 정말 우리 통합측이 더블유씨씨를 탈퇴하기 위해서 기도할 겁니다. 이래 통합측 목사님들이 힘 앞에서 힘을 합쳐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더블유씨씨 무서우지 마세요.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입 교단들이 더블유씨씨 나오면 돼요. 정말입니다. 한 교단 두 교단 나와보세요. 따라 나오면 됩니다. 반쯤 줄어들면 맥이 풀릴 거예요. 저는 그러고 기도했어요. 엘리야는 내가 패배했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뭘 하겠습니까? 뭘 하겠습니까? 그때 너는 엘리사에게 기름 부어 대신 선지자 되게 하고 예후에게 기름 부어 왕이 되게 하라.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겨뒀다. 할렐루야. 이 말씀 조금 한번 생각해 보겠어요. 그 당시 이 아합 이세벨이 무시무시한 권리를 가지고 있는데 이때 엘리야도 무서워 쫓겨난 상황인데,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 마귀가 세상 지배한다겠어요? 아니요. 오늘 또 지금 역사에 죽은 하나님이십니다. 너는 엘리야 바로 뭐라고 합니까? 역사에 죽은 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도 주의 종을 통했었는데 엘리야의 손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의 종의 손에 있습니다. 엘리사의 제자 중 하나가 기름 부은 예후가 왕이 돼서 이세벨을 죽이고 바알 선지자를 진멸시켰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바알 선지자 누가 했습니까? 예후가 이세벨을 죽였어요. 당장은 이세벨 같지만 네가 기름 부은, 네가 기름 부은 엘리사, 엘리사의 종이 바로 예후의 기름 부으니까 그 기름 부음으로 사단의 것은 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엘리야 엘리사는 못되어도 성령의 기름 받은 제자가 된 것이 중요합니다. 승리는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오늘 또 성령의 능력을 싸우면 넉넉히 긴 것입니다. 성령 충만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윗의 몰맸던 말씀과 성령의 기도로 성령의 불이 떨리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하나님 민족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서 한국교회를 복음 지키는 칠천칠만 명 여러분을 찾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보니까 함께 희망이 있습니다. 세상에 무릎 꿇지 않는 순결한 그리스도의 정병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말씀드립니다. 더블유씨씨 집회가 끝나면 조용할 거 생각하십니까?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입니다.
더블유씨씨를 치른 나라들이 교회가 쇠퇴해 간 줄 아십니까? 한국과 무너졌게 해서 우리가 밀알되어야 된 것입니다. 인간은 선악과를 먹기 때문에 내 기준의 선과 악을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더블유씨씨가 선을 알고 있는 거예요. 내, 내, 네 눈이 밝아서. 해답은 무엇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인본주의 나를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 성령으로 사도록 합시다. 모든 이론과 생각을 파하고 그리스도께 복종합시다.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는 경험이 없는 자가 그리스도의 피, 생명이 없기 때문에 저들이 사단의 종이 된 것입니다. 오늘 날마다 죽노라 삼으로 내 안에 그리스도께 사시되게 됩니다. 오늘 우리 모두 겸손히 낮은 자리에 내려가서 사랑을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 한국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고 세상의 소금이 됩시다. 끝까지 사랑으로 나갈 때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세속화되고 이제 더블유씨씨 사단의 세력이 한국교회를 삼키려고 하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버리지 않으시고 사랑하셔서 우리를 이렇게 모여주셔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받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 회개합니다. 어둠의 권세가 이 땅에 바로 밀려오게 된 것은 우리 죄 때문인 것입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서로 물공을 피차면을 까주신 마라. 우리가 판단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더블유씨씨를 미워하지만 그것을 지지하신 분들을 우리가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무장해서 그리스도의 정병으로 한국교회를 지키게 하옵소서. 더블유씨씨 세력이 한국에서 진멸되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